네, 십이월 첫날입니다.
네.
어, 지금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요.
어, 쌀쌀하죠?
네, 뜨끈한 국물 생각나시죠? 그래서 오늘 강원도식의 문어국밥 준비했습니다.
네.
정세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염경환입니다. 저도 강원도에 촬영 가면 꼭 먹고 오는 게 바로 문어국밥이에요. 문어가 문어 방송하니까 재밌죠. 안 그래도 속 확 풀리는데 따뜻한 걸 먹어도 우리는 시원하다는 표현을 하죠.
<laughs> 네.
깔끔하게 똑 떨어지는 맛, 문어국밥.
네.
여덟 팩을 오늘 이 가격에 여러분 오십 분 짧게 합니다.
어, 네. 네.
빨리 보고 강원도의 맛 빨리 들어가세요.
자, 이 안에 이제 뭐 알배추며 대파며 다 이렇게 육수, 쇠고기 육수 베이스로 해서요.
진짜 시원하죠.
육수가, 네, 여덟 팩 가고요.
네.
여기에 지금 문어 숙회가 또 고명으로 가요.
그렇죠. 요 고명 문어 자숙은 따로 드리는 거예요.
네.
아예 넣고 같이 끓여버리면 여기에서 단 육즙이 빠져버리기 때문에 요거는 위에 고명으로 올려 드시면 되는데 짝수 맞춰서 여덟 팩 푸짐하게 얹어 드리니까 이제는 여러분 집에서 국물 필요하죠.
네. 음. 네.
오늘은 어떤 찌개 끓여, 오늘은 또 어떤 국을 끓여.
아, 네.
이거 강원도 진짜 가신 분들은 꼭 드시고 오시잖아요.
네. 맞아요.
이거 드시면 됩니다.
자, 백화점 입점 브랜드 바다온에서 만들었어요.
네. 그럼요.
아마 바다온 하면 뭐 이십오 년의 노하우를 갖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 믿고 가져가실 텐데 재료도요, 제대로.
네.
자, 지금 알배추도 국내산.
그럼요. 국내산의 대파로 쇠고기 그 육수 베이스가 진짜 깊은 맛이 있는데 거기에 요 문어가, 돌문어가 고명으로 들어갑니다.
네. 네. 음. 문어가. 야, 문어 비싸잖아요.
아이, 그럼요.
근데 이 돌문어를 숙회로 싹 해가지고 슬라이스도 삼 밀리미터 두께로 해서 싹 들어가니까 여러분 진짜 요 시원한 맛과 구수한 맛이 콩나물까지 다 넣어서 갈 거예요.
네. 별미, 별미. 자, 그러면은 보세요.
네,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직접 보여드릴 테니까 요거를 이렇게 잘라서 보여드리면, 네.
음, 네. 네, 받아보시면 요렇게 가요.
정말 시원하게 안에 보세요.
네, 음,
이 육수가 쇠고기 그 육수 베이스에 콩나물, 대파, 알배추 이게 끝내주는 거예요.
네. 어, 거기다 채소까지. 네. 여기에 문어가 싹 요렇게 올라가는 거죠.
예.
어머어머어머어머, 보세요.
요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우리가 강원도 가서 먹고 오는 거 아닙니까?
네. 야, 그렇죠.
요거를. 예.
오.
이게 정말 문어가 쫄깃해가지고 요건 드셔보시면 국물은 국물대로 드시고 요거 초장 찍어서 따로 드셔도 양념장에 드셔도 맛있으니까.
네. 네. 음, 네. 너무 좋죠. 네.
자, 여러분 저희가 먼저 시식을 할 테니까 집에서 바로 받아보세요.
아, 국물이. 네.
오십 분 짧게 강원도의 맛으로 여러분께 방송합니다.
자. 네. 자, 알배추가 시원하고요.
개운하죠?
여기에 쇠고기 육수 베이스로 그리고 콩나물까지 싹 들어가 있으니까 이렇게 드시면은, 네, 고명까지 살짝 얹어드릴게요.
예. 예. 이게요.
이렇게.
강원도 가서 여러분 이거 꼭 드시고 와보세요.
음,
저도 거기 가면은 아침에 속 풀 때 아니면은 추울 때 든든하게.
음, 너무 좋죠.
야, 이걸 드디어 방송에서도 하네요.
<laughs> 아니, 저는 소문으로만 들었지 이걸 먹으러 갈 생각을 못 했었단 말이에요.
와우.
어때요?
문어, 문어가 문어를 먹으니까 너무 웃긴 게 진짜 쫄깃하고
아, <laughs> 네.
오늘 셀프 디스 많이 하시네.
야, 국물이 진짜 맛있습니다.
네.
국물을 여러분 이게 우리가 알배추가 들어가, 배추가 들어가면 샤브샤브 국물도 시원하죠?
어, 네. 네. 그렇죠.
국내산 알배추에 국내산 이 대파를 써서 요 쫄깃한 문어 올려가지고
어. 네. 어. 저는 이 문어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요. 이게 신의 한 수 같아요.
음,
그러니까 문어가 처음부터 끓여내는 게 아니라 문어가 요게요.
어.
여러분, 저희가 고명으로 얹어내거든요. 그러면 국물의 시원한 맛하고 요 문어의 식감하고. 음!
문어가 이 맛이에요. 그래서 따로 드리는 거예요.
야들야들. 음.
문어를 아예 넣고 삶아버리면 조금 질겨지거나 단맛이 빠지거든요. 그래서 문어는 고명으로 따로 얹어드리기 때문에 이렇게 드시면 뜨끈한 국물 생각날 때 아침 출근길에 아니면 퇴근하고 저녁에 끝내줍니다.
와, 시원하다. 네. 음. 너무 좋은데요? 네.
음.
강원도 일부러 가실 필요 없겠어요. 지금 이 추운데. 야, 그리고 요걸 갖고 저희가 이제 요거는 전골을 한번 해봤어요.
그럼요. 요거 자, 따로 드려요.
문어 전골.
저희가 어차피 육수를 다 드리기 때문에 다른 거를 하실 필요도 없이 여기서 그냥 이렇게 직접 드시면 되니까 집에 있는 야채만 더 넣거나 칼칼하게 드실 분들은 고춧가루만 조금 넣으시면 이렇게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죠. 음. 네. 국물이 되게 시원해요. 네. 네. 요거 한번 먹어볼까요?
예.
아, 진짜 문어가.
이거 강원도 가면 수제비도 여기에 떠져요.
네. 헉, 좋다.
드셔보시면 있죠. 수제비 아니면 칼국수 다 되는 거예요, 여기에.
네. 음. 떡국 같은 것도 여기다 얹어서 먹으면 너무 맛있겠어요.
되죠?
음.
이 기본 베이스가 육수가 맛있는 데다가 요 문어는 저희가 자숙으로 따로 드니까 고명으로 올려서 국밥으로 드셔도 좋고,
네. 육수가 중요해요, 육수가. 음. 네. 오. 네. 음.
아우 쫀득쫀득 문어가 단맛이 날죠?
어. 문어가 질기지가 않고요.
아, 개운해.
음, 여기 쫄깃쫄깃하면서 되게 부드러운 맛이.
음, 네.
야, 좋다. 그리고 숙회가 이제 문어는 이게 어떻게 데치느냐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이거는 절대 처음부터 넣고 삶지 마세요.
네. 그러면 안 돼요.
다 되고 마지막에 올려 드시는 형식으로 따끈한 국물에 올려만 드시면 되고, 아예 저희가 이걸 따로 드리잖아요.
네. 네. 음. 네.
따로 드리니까 요거는 요렇게 초장해가지고 보세요.
음. 네.
진짜 아, 요거 아시는 맛은 강원도 가서 꼭 드시고 오시는 게 요 문어 아닙니까?
아우, 맛있죠? 네. 저는 욕심 부려서, 자, 두 조각을.
문어. 아,
<laughs> 여기 삼 밀리미터 두께로 잘, 요게 딱 먹기 좋은 사이즈로
음, 딱 좋아. 딱 좋아. 아예 자숙 다 했으니까 더 삶을 필요도 없어요.
되게 부드러워요.
네, 바로 드시면 됩니다.
음. 자, 이렇게 해서 숙회로도 드시고, 국물로도 드시고, 이러면서 한상 근사하게 차려가지고 드실 수 있는데, 강원도식 그대로.
음, 음,
자, 오늘 여덟 팩이 할 거예요.
여덟 팩이에요. 자, 그냥 국찌개 생각날 땐 무조건 여러분 이거 깔끔한 맛 똑 떨어지고 뜨끈하게 고춧가루 풀어서 칼칼하게 드셔도 좋으니까 지금 강원도의 맛, 그 유명한 문어국밥 빨리 들어가세요.
네. <laughs> 네, 모바일 앱으로 들어오시면 십 퍼센트 할인해드리겠습니다. 바로 들어오세요.
하는 꽃 향기 느끼며 찾아 나선 발걸음 나도 모르게 어느덧 그녀에게로 햇살이 내게 방긋이 웃어주는 이유는 내게도 정말 사랑이 찾아온 걸까. 가슴이 벅차 감동의 물결 어깨가 으쓱 흥겨운 나의 콧노래 춤춰봐요. 리듬에 맞춰 춤을 춰요. 행복이 넘쳐서 우리 모두 나눠 가져요. 흔들어요. 웃으면서
네, 자, 이천이십삼 년 단 한 번의 생방송으로 보여드립니다. 뜨끈한, 네, 이 쇠고기 육수 베이스에 요 시원한 또 문어가 보들보들하면서 쫄깃쫄깃한 식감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정말 강원도 고성, 속초 가면 꼭 먹고 온다는 문어국밥. 딱 지금 계절에 필요한 거죠. 안 그래도 너무 오싹오싹 춥다 보니까 깔끔하게 똑 떨어지는 담백한 그 육수에 저희가 문어를 같이 드리기 때문에 국밥으로 드시면 내가 속초, 고성 갔다 온 기분이 바로 드실 겁니다. 이 육수가요, 끝까지 한 방울도 안 남길 정도로 감칠맛이 도는데 이게 여러 가지가 들어가요. 쇠고기 육수 베이스에 국내산 대파, 배추 들어가면 시원한 거 하죠. 국내산 알배추, 콩나물도 들어갑니다. 콩나물까지. 여기에 문어 자숙을 싹 따로 드려요. 그건 질기지 않게. 이거는 여러분 올해 이 방송 말고는 이제 생방송 없어요. 이 방송이 올해 마지막 방송입니다.
네, 자, 여러분 지금 알아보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뜨끈한 국물이 생각이 나는 시즌이라 이거 국 끓이는 것도 사실 만드는 것도 되게 어렵잖아요.
아, 그럼요.
그리고 이 강원도 일부러 들어, 드시러 가시는 분들 많이 계셨는데 줄 서서 드시는 그 강원도 맛집 그 스타일 그대로 해서 여러분들 집에서 즐기시는데 오늘 가격까지 맞춰드릴게요. 자, 지금 앱으로 하시면은 할인까지 들어갑니다. 문어국밥 육수가 여덟 팩, 문어 슬라이스가 여덟 팩 해서 총 요 지금 팩수까지 다 맞춰드리면서 앱으로 하시면 사만 사천구백십 원에 가능한 찬스. 강원도식의 문어 국밥 궁금하시죠? 자, 육수 따로, 요 고명 따로 가니까 편하게 더 맛있게 즐기세요. 자, 이천이십삼 년 단 한 번의 생방송 함께하고 계십니다.
영원히 그댈 사랑해요. 다시 태어나도 그대만을 사랑할게요. 약속해요. 기쁠 때나 슬퍼서 울 때마다 그녀만을 위한 춤을 출게요. 내 사랑 그녀가 웃고 있네요. 어떻게 만들지 아직 잘 모르지만 정말 괜찮아. 뭘로 만들 건지 감조차 안 오지만 상관없잖아.
네, 일부러 강원도 찾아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아, 나는 소문은 들었는데 문어국밥 도대체 어떤 거예요? 맛은 있나요? 궁금하신 분들. 네, 오늘 이 시간 한번 드셔보시면 오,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국물이 담백하고 깔끔해서 너무들 좋아하시죠.
음.
이게 뭔가 나는 자극적인 건 조금 싫고 조금 시원하게 한 사발 먹고 싶은데 문어국밥 드세요. 속초, 강원도 고성 쪽에 가면 이거로 속도 풀고 점심 식사 직원들 많이 와가지고 한 그릇 뚝딱 먹고 가는 게 이 추운 계절에 요거거든요. 진짜 드셔보시면 계속 드실 텐데 저희 올해 이게 단 한 번의 방송입니다.
네.
네.
맞아요. 자, 뭐 스키 타러 가시고 아니면 일부러 바다 보러 가시고 그럴 때만 드신다고 생각을 하셨는데 이걸 집에서 편하게 즐기시라고요. 저희가 심지어 요 국밥 베이스 따로 문어 고명 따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 이유가 있더라고요.
같이 넣고 삶으면 요게 질겨질 수 있고 문어의 단 육즙이 빠져요. 국내산 알배추, 국내산 대파, 쇠고기 육수 베이스로 딱 만들어 놓고 거기에 올려서 드시면 됩니다. 여기가 속초고 여기가 강원도 앞바다. 이야, 이거는 강원도의 맛은 집에서 한번 지금 이 계절에 느껴보셔야 돼요.
네, 완전 별미예요. 꼭 한번 드셔보시고요. 백 퍼센트 자연산의 문어가 요게 지금 자숙을 해서 삼 밀리미터 두께로 요거를 얇게 슬라이스를 했는데 두께도 딱 좋고요. 질기지 않고 진짜 이 촉촉한 식감이 그냥 숙회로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
그럼요. 그래서 우리 저 어르신들도 요거 드시고 싶으시다면 처음부터 넣고 끓이지 마세요. 그냥 끓여서 위에 고명으로 싹 올려 드시면 저희가 다 자숙해놨으니까 강원도 안 가셔도 여기에서 이 추운 겨울을 내가 와, 오랜만에 속초 온 기분으로, 오랜만에 경포대 온 기분으로 국밥 뜨끈하게 드시면 되니까 무려 여덟 팩이 갑니다.
네.
근데 가격은 이렇게 착해요.
네, 자 지금 문어 슬라이스가 여덟 팩, 문어 국밥 육수가 지금 여덟 팩해서 가는데 앱으로 하시면 할인돼서요.
네.
사만 사천구백십 원에 가능합니다. 집에서 편하게 즐기세요. 쉽고 간편하게 다양한 요리까지 가능하니까 자, 지금 되게 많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단 한 번의 생방송 알아보시네요. 뜨끈하고 시원한 국물, 여기에 문어까지 별미로 드실 분들은 지금 모바일 앱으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숙성 중인 오늘은 오픈 준비 중. 반짝반짝 내 이름 눈부시거나 가슴이 뽀글뽀글 숙성 중인 오늘은 오픈 준비 중. 오늘처럼 추운 날에 yeah, 추억이 문득 떠올라 함께 만든 눈사람에 모자 씌우며 웃었던 그 시간 널 내 품에 안아줄게. 네 눈을 바라보면 첫눈 보는 것처럼 설레. 넌 내 품에 안겨줄래. Baby say that you'll be mine. Oh, oh. 이제 눈이 내리면 네 얼굴 떠올려. 너의 수줍은 숨소리 귓가에 울려. 달콤한 향기.
네, 어느덧 십이월입니다. 오늘 십이월 첫날 여러분과 함께 하는데요. 이럴 때는 마음까지 조금 따뜻하게 데워주는 국물이, 그것도 시원한 별미 국물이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안 그래도 이런 게 필요했는데 매일 먹던 탕, 매일 먹던 찌개, 그게 조금 입에 물렸다면 어떠세요? 문어국밥.
와.
이거 진짜 시원하고 왜 딱 떨어지는 맛 깔끔한 거 있죠?
<laughs> 네.
개운한 국물이 얼큰하게 드시려면 고춧가루 좀 뿌려가지고 콩나물 들어가 있고 배추가 알배추, 국내산 알배추, 국내산 대파가 들어가면 국물 시원한 거 알죠?
네.
샤브샤브만 해도 왜 배추 넣, 넣어서 드시면 시원하잖아요.
맞아요.
개운한데 문어가 자숙으로 싹 들어갑니다.
음.
문어국밥은요, 딱 요렇게 찬바람 불 때 드시는 거예요. 네.
그렇죠. 이걸 일부러 드시려고 강원도, 아우, 언제가, 나 스키 타러, 아니, 바다 구경하러 바쁘다 보니까 이런 건 사실은 쉽지 않았거든요. 근데 집에서 편하게 즐기시라고 저희가, 자, 문어 고명이 이게 마지막에 딱 올라가야지 맛있어요. 그래서 이걸 처음부터 넣어드린 게 아니라 문어 슬라이스 고명을 여덟 팩, 그리고 문어 국밥 육수, 아까 알배추, 콩나물, 대파 이렇게 넣어가지고 시원하게 국물 내서 이게 이제 고기 육수 베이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구수하게 육수 따로, 그리고 저희가 돌문어 따로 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삼 밀리미터 슬라이스로 이거 진짜 부드럽고 촉촉하고 맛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자, 여덟 팩, 여덟 팩, 국밥 육수 여덟 팩, 슬라이스 문어 여덟 팩에서 이게 다 가는데 앱으로 하시면 할인이 돼요. 그래서 사만 사천구백십 원에 가능한 찬스니까 모바일 앱으로 들어오시죠. 지금 대기 많습니다. 강원도 가셔서 별미로 드셨던 그 문어국밥 바다원의 이 노하우로 그대로 만나실 수 있으니까 믿고 가져가세요. 모바일 앱이 지금 혜택이 가장 좋습니다.
잠깐 잠깐 내 말 좀 들어봐봐. 난 너랑 너랑 하고 싶은 게 많아 yo. Yeah. 너랑 너랑 하고만 봤어. 그럼 영화는 어때? 내가 널 최고로 모실게. Yeah, yeah. 하루만 기회 줘. 어차피 보려던 영화, 어차피 먹으려던 밥.
네, 자, 지금 강원도식의 문어국밥 아시는 분들은 엄청나게 반가우실 거고요.
아, 그럼요.
뭔가 좀 별미가 있었으면, 좀 색다른 음식 있었으면 하시면은 요거 가져가세요.
네. <laughs> 요렇게.
너무 편해요.
그냥 드시고 나면은 든든하면서 왜 개운하다 그 맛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음. 네.
문어국밥 육수라고 요렇게 해서 아예 문어 자숙을 따, 아예 통으로 넣고 삶으면은 이게 질겨지거나 단맛이 빠지기 때문에 보여드릴게요.
네. 맞아요. 네.
지금 밖에 얼마나 추워요?
자. 어우, 너무 좋 영화예요.
막 눈, 오, 눈 오고요. 영하에 그러면은 보세요.
맞아요. 네.
이 안에 야, 국물이 엄청나게 개운하고 시원하게 알배추 들어갔죠.
요게, 네. 어, 건더기까지.
거기에 대파, 콩나물.
네.
우와, 이거 보세요.
와, 요렇게 지금, 어, 그리고 여기에 문어 고명이 싹.
이거 보세요. 이 육수에 고명으로 문어가 싹 올라갑니다.
어머, 푸짐하죠?
이렇게 강원도 속초 가서 우리가 드시고 오신 분들은 야, 나 한 번 더 가서 고성 가서 이런 거 있으면 또 먹고 싶은데 요 날씨가 딱 땡기죠?
네. 네. 음. 너무 좋잖아요. 네.
집에서 드시면 되게 여덟 팩, 사만 사천 원대 여덟 팩.
여덟 번. 네. 야, 이 별미 국물을.
이거 보세요. 예, 이게 좋아요.
여러분 보세요.
난 개운해가지고 이 국물이.
네. 국내산의 알배추에다가 국내산의 대파에다 콩나물까지 싹 넣어가지고요.
예,
요렇게 해서 국물을 쇠고기 육수 베이스로 시원하게 끓여낸 다음에 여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 네, 이 문어까지 싹 올려가지고 고명으로 요렇게 즐기시는 거예요.
요렇게 어, 고명을 드리니까
음.
이거는 진짜 우리 강원도 속초 갔다 오신 분들 아니면은 저기 스키 타고 일부러 이거 먹으러 저 바닷가 경포대 쪽 갔다 오시는 분들, 군침, 저도 이거 되게 생각났는데 오늘 마침 딱 방송하죠?
네. 가시죠, 일부러. 음. <laughs> 네.
단 한 번의 생방송입니다, 올해.
아니, 왜 강원도 가셔서 그렇게 줄 서서 드시는지 드셔보시면 아실 거예요, 여러분.
어우, 시원해.
시원하죠?
와, 국물도
네. 어우, <laughs> 이 느낌.
어, 영혼을 울리는 맛.
네. 국물부터.
문어가 문어 국밥을 방송합니다. 진짜 쫄깃하고 자숙해.
어우, 좋다. 네.
응?
이게 육수 베이스가 소고기 육수 베이스예요. 그래서 약간 고소하고 그런 맛에다가, 요 지금, 네.
알배추. 그러니까 시원하죠?
시원하죠. 그리고 거기다 지금 문어가 고명으로 삼 밀리미터 두께로 슬라이스가 들어가면요, 여러분.
아,
요게 맛있어요.
음! 씹는 식감도 되게 부드러워요, 문어가.
아. 그래서 저희가 따로 드리는 거예요.
음, 음.
이거를 처음부터 저희가 넣어드리면 육즙이 빠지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렇게 위에 고명으로 드시면 되게 저희가 따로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 샤브샤브는요.
샤브샤브 같다. 네.
보여?
음.
여기
네.
이미 자숙은 돼 있어요.
네.
그냥 몇 번 살짝살짝 이렇게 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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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거 있죠.
찍어서 먹으면 맛있죠.
음.
<laughs> 이렇게 넣어볼게요. 바로 그냥. 살짝 데치듯이. 음, 문어 샤브.
너무 끓이지 마세요.
네.
지금 맛이 딱 저희가 자숙을 잘 해놔가지고 요거를 그냥
네, 네, 네. 음, 음, 음. 아, 이렇게 해서, 음.
딱 좋아. 딱 좋아. 지금, 지금 딱 좋아요.
어우, 맛있겠다, 이거.
너무 넣고 오래 끓이지 마세요.
네.
지금은 달아요.
저 욕심이 많아가지고, 음, 음.
지금 문어가 딱 달아, 지금.
이렇게 해서 문어 이렇게 싹 해서.
응.
아, 맛있다.
계속 먹네.
여기다가 채소 넣고요.
계속 먹어. 음.
집에 있는 거. 이미 채소는 들어가지만, 여기다 더 맛있게 해가지고 바로 드시면 되겠습니다. 음.
문어를 따로, 따로 드리는 게 또 신의 한 수네요.
네.
요렇게도 드실 수 있기 때문에. 야,
음. 국물 좋죠?
돌문어, 돌문어.
이렇게.
그리고 이거 좀 칼칼하게 드실 분들은 이렇게 싹 한번 풀어주시면 국물이 또 이렇게 또 올라오죠.
야, 음, 음. 고춧가루? 헉, 좋다. 음, 네. 네. 여러분, 문어 샤브는 사실 못 드셔보셨잖아요.
에.
채소랑 있는 재료 넣어가지고 이렇게 문어 샤브도 드셔보세요.
저희가 자숙을 아예 따로 드려요.
네.
여덟 팩이나. 그러면은 제일 기본이 뭡니까?
네.
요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어우, 전 여기서 먹을래요.
네.
숙회.
이렇게 해가지고.
음, 신난다.
아, 육수도 드리죠.
야, 이거.
문어 자숙도 따로 드리죠.
예. 밖에서 드시려면 되게 비싸요.
네, 그럼요.
문어 숙회는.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어, 너무 연해.
따로따로 가니까. 맛있다.
아,
달다. <laughs>
여러분 이제 드세요.
보들보들 촉촉하게. 음.
날 추워지면 좋은 거 많이 드려요.
네.
문어가 또 좋은 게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아예 육수까지 다 국내산 알배추 대파 넣어드리니까 밥에 말아 드셔도 좋고 요렇게 따로 드셔도 좋고 여덟 팩, 여덟 팩이 갑니다.
네. 음. 네. 한상 차림 너무 좋아요. 네. 앱으로 하시면 사만 사천구백십 원에 맞춰드릴 거예요. 자, 올해 딱 한 번 있는 귀한 생방송이니까 시간 이십육 분 안에 모바일 앱으로 다 챙겨가세요.
네.